충북은 내일 새벽부터 태풍의 직접 영향권에 들 전망입니다. 강풍과 함께 최대 200mm의 많은 비가 예상되며 태풍은 내일 오후 3시 청주를 관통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새만금 잼버리와 관련해 혼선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숙소 문제로 자정을 넘어서야 학생들이 짐을 푸는가 하면 준비한 관광 프로그램도 잘 진행되지 못했습니다. 주택담보대출 변동금리가 7%에 근접하면서 서민 가계의 부담을 가중시키고 있습니다. 충북 가계대출도 증가세를 보이면서 연체율 상승 우려를 낳고 있습니다. 충북 청주FC가 9경기 무패 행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런 추세라면 플레이오프까지 넘볼 수 있다는 분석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JB 8시 뉴스 시작합니다. 6호 태풍 카눈이 북상하면서 충북은 내일 새벽부터 태풍의 직접 영향권에 들 것으로 전망됩니다. 강풍과 함께 최대 200mm의 많은 비가 예상되는 가운데 태풍은 내일 오후 3시 청주를 관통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수해를 입은 지 한 달도 안 돼 태풍이 북상하면서 농민과 이재민 모두 긴장하고 있습니다. 김세희 기자입니다.
다음 달 수확을 앞두고 나무마다 사과들이 주렁주렁 매달려 있습니다. 태풍 카눈이 북상한다는 소식에 바람에 가지가 부러지지 않도록 지지대를 단단히 고정하는 등 농가의 손길이 분주합니다. 특히 올해는 저온 현상으로 냉해 피해를 입은 데다 집중호우, 폭염 등 이상기후로 인해 작황이 부진한 상황. 태풍이 올라오면서 행여 강풍에 과일이 떨어지지 않을까 걱정입니다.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수해 피해를 입어서 또 힘들고 갑자기 또 너무 더워서 폭염 피해 때문에도 힘든데 또 태풍까지 온다니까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지난달 폭우로 침수 피해가 컸던 청주시 강내면입니다. 침수 피해가 발생한 지 20여일이 지났지만 벽지 교체 작업을 벌이는 등 여전히 곳곳에서 복구 공사가 진행 중입니다. 주민들은 태풍이 생채기를 내지 않고 조용히 지나가기만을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말리면서 차차 준비를 해야 되는 부분인데 어젯밤에 또 그런 뉴스를 접하고 나니까 제일 문제가 또 다시 잠길까 봐 그게 제일 걱정인 거예요.
충북 지역은 내일 새벽 태풍의 직접 영향권에 들겠고 이후 서서히 북상해 오후 3시쯤 청주를 관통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청주 기상지청은 모레까지 최대 100에서 200mm의 많은 비가 내리고 태풍의 중심이 충북 지역을 통과하면서 최대 순간풍속도 20에서 30m에 달할 것으로 예보했습니다. 이에 따라 충청북도는 재난안전대책본부를 가동하고 강풍과 집중호우에 각별히 주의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CJB 김세희입니다.
태풍이 북상함에 따라 이미 계약한 도내 40개 학교 가운데 23곳이 내일 휴업이나 원격 수업을 진행합니다. 내일 휴업하는 학교는 초등학교 6곳과 중고등학교 각각 1곳이고 초등학교 4곳과 중학교 6곳, 고등학교 5곳 등 모두 15곳은 원격 수업을 진행합니다. 나머지 학교 17곳도 학사 일정 조정을 검토하고 있는 가운데 도교육청은 학교 안전팀을 중심으로 상황관리 전담반을 꾸려 비상근무에 들어갔습니다. 태풍 카눈의 영향으로 청주와 제주를 잇는 항공편 결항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한국공항공사 청주지사에 따르면 제주에 급변풍이 부는 등 기상 악화로 오후 4시 이후 청주공항과 제주공항을 오가는 항공편 11편이 모두 결항됐습니다. 내일도 태풍의 영향으로 결항이 잇따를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국수자원공사 충주권 관리단이 내일 오후 충주댐 수문 방류를 예고했습니다. 정확한 수문 개방 시간과 방류량은 태풍 카눈의 이동 경로와 강수량에 따라 결정될 예정입니다. 현재 충주댐 수위는 약 131m, 초당 발전 방류량은 300톤입니다. 새만금 잼버리의 부실 운영을 만회하기 위해 충청북도 등 자치단체들까지 나섰지만 여전히 혼선이 빚어지고 있습니다. 숙소 선정에 문제가 생기며 학생들이 자정이 넘어서야 짐을 푸는가 하면 준비했던 관광 프로그램도 제대로 진행되지 못하는 등 현장은 우왕좌왕이었습니다. 이태영 기자입니다.
새만금 잼버리에 참가했던 한국 청소년들이 버스에서 짐을 내려 숙소로 이동합니다. 당초 이들 420명의 숙소로 정해진 곳은 청주의 한 교회. 하지만 현장을 둘러본 참가자들이 시설이 열악하다는 불만을 제기하면서 충청북도는 어젯밤 9시가 넘어 급히 이들의 숙소를 청주대 기숙사로 변경했고 자정이 넘어서야 선발대 학생들은 짐을 풀 수 있었습니다.
안에가 너무 창고 같고 매트를 안 갖고 온 사람은 그냥 땅바닥에 자야 돼서 침낭 깔고 그렇고 샤워실 가야 되는 것도 15분에서 20분 걸린다고 대장님이 말씀하셨는데.
당초 충청북도는 잼버리 참가자들이 머물 수 있는 숙소 후보군으로 청주대나 중원대의 기숙사를 제안했지만 정부는 무슨 이유인지 교회를 지목했고 결국 행정력만 낭비한 셈이 됐습니다.
자료는 행안부 통해서 보냈고 거기서 찍어가지고 보냈기 때문에 이거는 그 자세한 경위에 대해서는 저희가 여기서는 알 수 없는 상황이죠.
정부와 자치단체 간 엇박자는 다른 곳에서도 이어졌습니다. 칠레 참가자들에게 숙소를 제공한 충북대는 통보받았던 인원보다 40명이 넘는 인원이 들어오면서 숙소나 식사 준비에 애를 먹었고 정부에서 제공하기로 했던 관광버스는 제때 도착하지 않아 자치단체에서 준비했던 관광 프로그램에도 차질이 빚어졌습니다.
온두라스 참가자들을 태우고 진천 법무연수원에 갔어야 할 버스가 일산 사법연수원으로 향하는 웃지 못할 해프닝도 있었습니다.
청주박물관을 다 같이 가기로 했는데 버스가 안 와가지고 일단 걸어갈 사람 먼저 걸어가자 그래서 먼저 걸어가는 사람은 걸어갔는데 산에 정상에 오르니까 그 버스가 다 취소됐다 그래가지고.
충청북도는 일단 자체 예비비를 투입하고 나중에 정부에게 정산을 받겠다고 밝혔지만 숙박비 등 지원 범위를 놓고 정부와 자치단체 사이의 혼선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CJB 이태현입니다.
내일 개막하는 제천국제음악영화제에서 광복절날 일본 영화를 폐막작으로 상영하기로 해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시민들의 반발이 거세지자 영화제 측은 폐막식을 치르고 다음 날인 16일에 상영하겠다고 밝혔는데요. 결국 폐막작도 없는 폐막식이 될 전망입니다. 이윤영 기자의 보도입니다.
19회 제천국제음악영화제 폐막작으로 선정된 일본 영화 블루자이언트입니다. 우리에게 미래소년 코난으로 익숙한 타치카와 유즈루 감독의 2023년 개봉작입니다. 문제는 상영일이 다름 아닌 광복절이라는 점입니다. 시민들은 광복절날, 그것도 의병의 고장 제천에서 굳이 일본 영화를 폐막작으로 상영할 이유가 있냐며 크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해방되는 그 광복절 날에 왜 하필 일본 영화를 <laughs> 봐야 해요? 나는 화가 나요.
다른 날도 아니고 광복절인데 일본 영화 틀면 보는 사람들도 불편할 것 같아요.
제천국제음악영화제는 지난 2014년 10회째에도 광복절날 일본 영화인 부초 이야기를 개막작으로 상영해 시민들의 거센 반발을 샀습니다. 올해 영화제의 영화음악상 수상자도 일본 출신의 영화음악가 고 사카모토 류이치를 선정했습니다. 시민들의 반발이 커지자 영화제 측은 결국 상영 날짜를 조정하는 방안을 내놨습니다. 영화제의 폐막작을 바꿀 순 없다며 폐막식을 치르고 난 다음 날인 16일에 폐막작을 상영하겠다는 겁니다. 결국 폐막작이 없는 폐막식이 된 겁니다. 태풍 북상을 이유 삼아 광복절날 일본 영화 상영은 피했지만 애초부터 신중하지 못한 상영작 채택이라는 비난은 피하기 어려워 보입니다. CJB 이윤영입니다.
한국은행의 기준금리 동결로 3, 4%대였던 주택담보대출 변동금리가 최근 7%에 근접했습니다. 충북의 가계대출은 17개월 만에 상승세를 보이면서 서민 가계의 부담은 물론 연체율 상승에 대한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 장원석 기자입니다.
청주 지역의 한 시중은행은 지난달 말 주택담보대출과 전세자금 대출 금리를 0.3%씩 인하해 최저금리를 3.7%까지 낮췄습니다. 은행권 최저금리가 목표였지만 불과 일주일 사이 최저금리가 4%를 웃돌고 있습니다. 카드와 이체 등 우대금리를 적용받지 못하면 대출이자가 최고 1% 이상 더 늘어납니다.
미국 국채금리가 급등하면서 시장금리가 빠른 속도로 오르고 있고 그에 따라서 은행권 전반적으로 대출금리가 전주 대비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4대 시중은행의 8월 초 주담대 변동금리는 최고 7%까지 근접해 넉 달 새 1.27%포인트나 올라 서민가계의 부담을 가중시키고 있습니다. 더 큰 문제는 기준금리가 1% 오를 때마다 연체율이 2% 가까이 오른다는 점입니다. 지난달 시중은행의 가계대출 잔액은 1,068조 원을 돌파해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고 가파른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한국은행 충북본부에 따르면 지난 2022년 1월 이후 감소세를 보이던 충북의 가계대출이 17개월 만에 증가세로 돌아서 연체율 상승 우려를 낳고 있습니다. 연체율에 민감할 수밖에 없는 지역 상호금융권에도 부담입니다. 우대 금리를 적용해 6%대 주담대 변동금리를 운영하는 지역의 신협과 새마을금고 등도 대출금리를 올려야 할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시중은행들의 주택담보대출 변동금리가 최고 7%에 근접하면서 대출 이자는 물론 연체율 상승 부담도 함께 커지고 있습니다. CJB 장원석입니다.
충북의 코로나19 신규 확진자가 2,000명대로 올라섰습니다. 오늘 0시 기준 충북의 코로나19 신규 확진자는 어제보다 790명 증가한 2,141명으로 충북의 하루 확진자가 2,000명대를 기록한 건 지난 1월 이후 처음입니다. 한편 충북을 찾은 2,882명의 잼버리 참가자 중에서도 현재까지 13명이 코로나 확진 판정을 받았으며 이들은 외부 프로그램에서 제외된 채 격리 치료받고 있습니다. 충북도의회가 교권 강화를 위한 가칭 충북교육청 교권 교육활동 보호 조례 제정에 나섰습니다. 이정범 의원이 대표 발의를 준비 중인 조례안은 교육감과 학교 관리자, 학생과 학부모의 책무 규정과 학교 내 출입관리 강화, 민원 대응 창구 일원화, 민원 전화통화 녹음 체계 구축 등의 내용을 담을 예정입니다. 또 교육부가 이번 달 말 발표할 교권 강화 방안 내용도 조례안에 반영할 예정입니다. 현재 전국 시도교육청 중 충북을 포함한 7개 시도교육청은 교육활동 보조 조례가 제정돼 있지 않습니다. K리그2에 참가하고 있는 청주연고 충북 청주FC가 9경기 무패를 기록하며 돌풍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최근 전적이 5승 3무로 순위가 8위까지 올랐는데요. 이런 추세라면 플레이오프까지 넘볼 수 있다는 분석입니다. 박원 기자입니다.
악천후로 하루 연기된 뒤 열린 K리그2 25라운드 경기. 충북 청주FC는 안산 그리너스를 만나 전반전부터 화끈한 공격을 보여줬습니다. 수비 오프사이드 라인을 절묘하게 뚫어내 1대1 찬스를 만들었고 페널티 라인 바깥에서 때린 회심의 슛은 옆그물을 때렸습니다. 우세했지만 0대0으로 전반전을 마친 충북 청주FC는 후반전 교체 카드로 다시 분위기를 끌어올렸습니다.
결국 후반 시작 6분 만에 페널티킥을 얻어 피터가 마무리했습니다. 하지만 한 골로 만족하지 않았습니다. 교체 투입된 이승재와 양지훈이 환상의 호흡을 보여주며 골망을 또다시 흔들었습니다.
저랑 승재 형이 후반에 들어가서 감독님이 요구했던 부분이 역습에서 좀 빠른 스피드로 공격하라는 거였는데 승재 형이 마침 잘 밀어줘가지고 제가 준비했던 훈련에서 연습한 만큼 좋은 결과 나온 것 같습니다.
충북 청주FC는 이날 경기를 2대 0으로 승리하며 최근 9경기 무패 행진을 이어갔습니다. 순위도 8위까지 끌어올렸는데 플레이오프 기준인 5위와 승점이 불과 6점밖에 차이나지 않아 플레이오프 진출에 대한 기대감도 커지고 있습니다.
한 사람의 축구가 아니고 전체적인 그 조직적인 그런 부분들을 강조하기 때문에 전체적인 선수들이 잘 톱니바퀴처럼 어우러져야지만.
충북 청주FC는 열흘간 휴식을 취하고 오는 19일 청주 홈에서 4위를 기록 중인 김포와 맞붙을 예정입니다. CJB 박원입니다.
소나 돼지와 달리 염소 농가는 자연 번식에만 의존해 생산성이 저하되는 문제가 있었는데요. 농촌진흥청이 국내 최초로 염소 인공수정 기술 개발에 성공하면서 염소가 고품질 축산 작목으로 도약할 수 있는 길이 열렸습니다. 안정원 기자가 보도합니다.
세계적으로 많이 소비되는 육류 중 하나인 염소고기. 우리나라에서는 약용으로 주로 쓰였지만 점차 일반 요리로 즐기는 사람이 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이제 아는 분 따라서 먹었었는데, 근데 저도 이제 먹고 제가 맛있으니까 주변 사람들을 같이 먹자 하거든요. 네, 그러면 다 맛있게 먹습니다.
염소 소비가 점차 늘어나면서 국내 염소 산업도 성장하고 있습니다. 지난 2010년 24만 마리였던 염소 사육 두수는 10년 새 50만 마리로 2배 이상 늘었고 생산액도 2021년 기준 1,775억 원으로 3년 만에 3배가량 증가했습니다. 하지만 염소 사육은 지금껏 자연 번식에만 의존하다 보니 균일한 품질을 확보하기 어렵고 생산성이 저하되기 일쑤였습니다.
근친에 의한 퇴화가 일어나서 질병도 많이 걸리고 생산성에 답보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 같은 문제를 해소하기 위해 농촌진흥청이 국내 최초로 염소 인공수정 기술 개발에 나섰습니다. 소나 돼지와 달리 인공수정이 쉽지 않은 염소의 생물학적 특성을 고려해 맞춤형 인공수정 기구를 제작한 겁니다. 특히 인공수정기에 소형 카메라를 장착해 농가에서도 쉽게 자가 인공수정이 가능하도록 했습니다.
핵심인 거는 자궁 경관을 확보하고 추벽을 뚫는 게 제일 수태율을 올리는 거에 비법이 되겠습니다.
현재 염소 인공수정의 수태율은 약 60%. 농촌진흥청은 오는 2025년까지 염소 농가 100곳에 기술 보급과 교육을 실시하고 우수한 형질을 가진 국내 재래 흑염소 유전자원 3종을 기반으로 신품종 개량에 나설 계획입니다. CJB 안정은입니다.
충청북도는 현행 재난안전관리기본법의 복합재난 유형을 신설하는 내용의 법 개정을 정부와 국회에 건의했습니다. 도는 현행법에 규정된 자연재난과 사회재난 성격을 모두 갖는 복합재난 유형이 신설될 경우 사회재난에만 적용되는 지정기부가 가능해 복합재난 피해 주민들에게 더 많은 기부금이 지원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7월 중순 집중호우로 침수 피해를 입은 오송읍 이장단은 오늘 기자회견을 갖고 부실한 임시제방의 붕괴에 대해 책임의 경중에 따라 공정한 수사가 진행돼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또 청주시는 항구 복구에 전력을 다해 다시는 같은 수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아울러 적절한 보상책을 마련해달라고 요구했습니다. 오늘도 충청북도와 청주시의 성금과 수재의연금품 기탁이 잇따랐습니다. 청주공항에서 항공기 정비 사업을 하는 주식회사 RH포커스는 오늘 충북도청을 방문해 특별재난지역으로 선포된 청주와 괴산 지역의 수해 복구를 위해 써달라며 대한적십자사 충북지사를 통해 3천만 원을 기탁했습니다. 청주시청을 방문한 현대엔지니어링은 신속한 재난복구를 위한 수재의연금품 5천만 원을 기탁했습니다. 주식회사 홍익기술단 성낙전 대표도 호우 피해로 시름에 잠긴 수재민의 재기를 돕는 데 써달라며 3천만 원을 청주시에 전달했습니다.
단재교육연수원 강사 블랙리스트 의혹을 제기했던 김상열 전 단재교육연수원장이 중징계인 강등 처분을 받았습니다. 충북교육청은 징계위원회를 거쳐 지난 3월 청주의 한 고등학교에 발령받은 김 전 원장에 대해 강등 처분을 내렸고 평교사에 대한 강등은 정직 3개월의 징계로 대체됩니다. 김 전 원장은 징계에 불복해 소청과 행정소송 등을 진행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더불어민주당 변재일 의원은 중고 휴대폰 매입과 판매 시 계정 정보 삭제를 의무화하는 이동통신 단말장치 유통구조 개선법 개정안을 대표 발의했습니다. 개정안은 이동통신 단말기 유통사업자가 중고 휴대폰을 매입, 판매할 경우 기존에 저장된 개인정보를 삭제하고 복구 또는 재생하지 않도록 의무화하는 내용이 포함됐습니다.
한국 무용을 콘서트와 극 형식으로 새롭게 만나볼 수 있는 해설과 시연이 있는 춤 콘서트가 내일 오후 7시 30분 청주 아트홀에서 열립니다. 이번 공연은 살풀이춤, 태평무, 황진이춤, 직지춤 4개 마당을 스토리텔링 형식으로 구현했고 관객들이 한국 무용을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해설과 함께 춤 시연도 선보일 예정입니다. 청주시가 다음 달 열리는 2023 디저트 베이커리 페스타 참여자를 모집합니다. 제과점 등 소정의 영업신고가 돼 있는 40개 업소를 모집할 예정으로 지역 농산물 등을 활용하거나 청주를 알릴 수 있는 메뉴가 있을 경우 우선 선정할 계획입니다. 신청 자격과 응모 절차 등 자세한 내용은 청주시청 관광과로 문의하면 됩니다. 2023 디저트 베이커리 페스타는 다음 달 23일부터 이틀간 옛 청주시청 옆 광장과 소공원에서 진행됩니다. 폴란드 그단스크시 방문단 측이 오늘 충주시를 찾아 택견과 전통문화 교류 확대를 위한 시간을 가졌습니다. 알렉산드라 돌키에비츠 그단스크 시장 등 9명은 충주 택견원 등을 방문하고 상호 문화 교류에 대한 발전 방향을 모색했습니다. 충주시는 택견의 세계화를 위해 지난 2019년부터 폴란드의 홍보대사를 파견하고 택견 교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태풍이 가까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위기는 긴장하고 있을 때보다 방심하고 있을 때 온다고 합니다. 다시 한번 긴장의 끈을 바짝 조여야겠습니다. 피해 없도록 단단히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CJB 8시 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